향긋한 맛에 매료되어 매니아층이 많은 미나리. 요즘 영화 미나리의 흥행에 힘입어 실제로 음식 미나리를 찾는 사람들도 많다던데요. 잡초처럼 강한 자생력과 그에 상응하는 파워풀한 장점을 가진 미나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보감 영양사 이서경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미나리 하면 요즘 뭐가 떠오르시나요? 윤여정 배우님께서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을 받을 수 있게 한 영화 미나리가 아닐까요? 영화 미나리의 큰 성과에 힘입어 저도 한국인이 오랫동안 사랑해온 진짜 미나리의 맛과 효능도 널리 알리고 싶은 마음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미나리의 효능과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농산물 이것이 진짜다. 밥상 위에 빛나는 조연, 미나리와 함께합니다. 미나리는 3월부터 재배하기 시작해서 겨울이 오기 전까지 수시로 수확하는 식물입니다. 따라서 아주 추운 겨울을 제외하고는 쉽게 만나실 수 있는 식품인데요. 이제 막 자란 그해의 첫 번째 미나리, 즉 봄의 미나리가 가장 영양성분도 많고 맛도 좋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영양성분 중에 하나는 간 기능을 활성화하는 이소람네틴이 있고요. 또 하나는 알코올 대사에 도움을 주는 페르시카린입니다. 그래서 숙취 해소를 위해 미나리가 들어간 해장국을 먹으면 그렇게 개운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또한 알칼리성 식품으로 혈액의 산성화를 막아줄 수 있는 미나리는요, 실제로 몇몇 연구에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려 혈관 건강을 지키는 효과가 있다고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칼륨 함량도 높아서 평소 짜게 드시는 습관이 있는 분들이 찾으시면 좋고요. 그 외에도 칼슘과 비타민 A, 비타민 C 함량도 풍부해 춘곤증을 예방하고 활력을 얻는 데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세먼지로 중금속 걱정이 많은 요즘 많은 분들이 중금속 배출을 위해 미나리를 찾고 계시다는 이야기가 심심찮게 들려오는데요. 실제로 미나리에 있는 식이섬유가 소화관을 이동하면서 중금속을 흡착해 배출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혈관으로 이미 이동한 중금속이나 호흡으로 인해 폐에 축적된 중금속은 미나리의 식이섬유와 만날 수가 없어서 배출이 어렵다고 하니까요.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레시피는요, 특별히 미나리 특유의 향을 싫어하시는 분께 추천하는 레시피입니다. 삼겹살과 같은 기름진 고기와 함께 드시는 미나리 초무침인데요. 필요한 재료는 손질된 미나리 200g, 참기름 1스푼, 초장 2스푼, 유자청 1스푼입니다.
미나리를 차가운 물에서 손질한 뒤 체에 받쳐 물기를 충분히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참기름, 초장, 유자청을 섞어서 만든 양념장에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미나리가 고기의 느끼함과 잡내를 잡아줘서 함께 드시기에 좋고 또한 초장, 유자청과 함께 버무리다 보니 미나리 특유의 향은 살짝 감춰집니다. 그 외에도 미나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생선을 찌거나 구울 때 미나리를 얹어서 조리를 하신다면 미나리 특유의 향이 생선에 배어서 좀 더 특별한 생선 요리를 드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미나리에 대한 관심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외국인이 계시다면 미나리 페스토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스테이크에 곁들이면 맛과 향이 참 좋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바질 페스토를 만들 때 바질 대신 미나리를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강보감 우리 농산물 미나리. 특유의 향 때문에 때론 찬밥 신세였지만 어쩌면 지금보다 더 사랑받아야 마땅한 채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더 늦기 전에 올해 가장 맛있는 미나리를 만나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편에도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하는 좋은 식재료로 찾아뵙겠습니다.